안녕하세요. 고품격 허세방송 iAn입니다. 자, 이번 드로잉은 자, 세비야의 메트로폴 파라솔이라는 어, 아주 특이한 건축물, 어, 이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인공물이라서 드로잉이 어떻게 나올지 좀 감이 안 잡히는데, 아, 이거 내가 왜 이런 걸 골랐을까? 아, 자, 일단은 큰 형태 찌부가 될 수도 있는데 자신감 있게 그거 볼게요. 뭐든지 시작이 어려운데 시작을 과감하게 끝내겠습니다. 자, 메트로폴 파라솔.
사인 칠월 이십 이공십구. 자, 이걸로 하나 또 마무리하겠습니다.